경찰서로 배달 오면서 헬멧 안 쓰고 오는 건 무슨 생각일까? 커피 주문한 거 왔다고 내려갔는데 하이바 안 쓰고 경찰서 정문에서 기다리고 있네. 바로 스티커 발부. 입 댓 발 나와서 궁시렁대는데 미친놈인 줄.
양면성이 드러나는 사진 류우.
한국 역사상 최고의 드러머.
조선의 궁궐에 당도한 것을 환영하오 낯선이여.
같이 테니스 칠 사람 들어와라. 테니스 공은 내가 장만했은 게.
컴공 남자들이 차가운 이유, 윈도우를 항상 열어놓기 때문이다.
맥 빠지는 소리.
어른들이 장난치는 건 줄 알았는데 장난이 아니었던 것. 앉았다 일어날 때 아이고 하는 거. 자기 나이 말하는데 버퍼링 걸리는 거.
검도 배운 사람이 군대 가면 맞게 되는 보직.
검도했다는 이유로 조리병으로.
검도랑 대체 무슨 상관이지? 설마 검도했으니 식칼도 잘 다룬다고 보낸 건가?
오이놈 눈치 빠르네. 관측병으로 보내.
톰과 제리 현실 고증.
서비스직들 PTSD 오게 하는 한마디 뭐게? 다른 데선 해주던데 여긴 이상하네. 갑자기 피가 거꾸로 솟으며 극도의 공포와 피로감에 시달려 손님을 걍 집 보내버리고 싶게 만드는 말.
외국인한테는 랜덤인 거 웃기네.
순한 맛. 초간장. 바베큐.
아 여동생 직원 5천만 배 마렵네. 날 오라는데 갑자기 예방 들어와서
친동생의 반대말은 뭔지암.
하길래 뭐냐고 물어봤더니 갑자기 딱밤 때리면서 이러고 감.
맞은 오빠?
안와 진짜.
학교 매점에서 10억 쓴 재벌.
금일 점심시간에 사용한 학생은 조용히 저한테 오세요. CCTV 조회하기 전에.
어제 늦둥이 동생 때문에 웃다가 기절함. 둘째, 옛 나이 차이 얼마 안 남, 랑 늦둥이랑 종종 나랑 누가 더 친한지 내기하는데 둘째가
난 너보다 언니 오래 봤거든?
이러니까 막내가
작은 언니는 수명이 아슬아슬하겠지만 나는 큰언니 장례식도 치러줄 수 있어.
이럼, 야, 초딩한테 가는데 순서 없다고 말 못해서 둘째가 짐.
큰언니 좋아하나 보다.
강아지가 부르길래 나가보니까
507년을 산 조개 이야기. 밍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조개. 이 조개는 기록상 507년을 살았는데 연구원들이 정확한 수명 측정을 위해 조개를 열었는데 그대로 생을 마감해서 그 당시 나이 507세로 기록됨.
엄마 아빠 나 태어나기 전에 킹크랩 먹은 거 왜 이렇게 서운하지? 내가 사달라고 할 때는 돈 없다고 못 사준다고 그러고 먹어보고 싶다.
엥, 너가 사 먹어.
내가 어떻게 사 먹어요? 돈이 없는데.
뭐 학생이야?
넌 몇 살인데? 나
10년생임요.
그래, 그럴 수 있지 그럼.
너가 잘못했네.
진짜 잘못했네.
K사주풀이 너무 감당 못할 결과 나오면 편법으로 피해갈 수도 있음. 칼 맞을 사주다. 쌍수로 회피, 피 볼 사주다. 헌혈로 회피, 교통사고 날 건데 차 조심해라. 범퍼카 타러 감. 이래도 되나요? 하면 괜찮대.
K사주 자식운에는 논문도 포함됩니다.
호랑이에게 물려 죽을 팔자. 현대에서는 교통사고로 치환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딸이 있는데 아들복이 있다는 소리를 들었고 BL 작가가 되었습니다.
K사주풀이 편법 중에 망신살퍼 7일이 있다. 대중탕함 가서 회피. 이게 난 제일 재밌었음.
부하 직원 엄청 많이 둘 사주라고 했는데 양봉업 한다는 글 생각나네. 사주에 나무 부족하면 식집사하면 되고, 금 부족하면 금목걸이 차고, 물 부족하면 수영 배우면 되고, 흙 부족하면 맨발 걷기 하고, 불 부족하면 캠핑하러 가면 된다던데.
애들아, 내가 렌지로 초밥을 익혔어. 어쩐지 해동 버튼만 누르라더라. 이건 더 이상 초밥도 뭣도 아니야. 내가 훈제 연어를 만들어냈다고. 새우 뒤집힌 거 보여?
머리카락이 풍성한 새. 이 새의 이름은 글로스터 카나리아. 풍성한 바가지 머리를 뽐내는 게 특징이다. 겁나 힙함.
혼란한 로스쿨 면접 후기.
인성 질문할게요. 전쟁 범죄자가 수십억 원 주면 변호할래요?
스시버거가 뭐죠?
수십억 원.
아, 금액과 상관없이 능력이 된다면 맡겠습니다. 맡아서 무죄 주장을 하겠다는 뜻은 아니.
거래를 미루면 안 되는 이유. 내일 저녁 7시 반에서 8시 사이에 거래 가능한가요?
네.
네, 그러면 몇 번 출구에서 보는 게 편하실까요? 채팅 보시면 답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애가 먹었네요. 죄송해요.
나 궁금한 거 있어. 응원하는 야구팀은 어떻게 정해져?
태어나 보면 마법의 모자가 부모님 고향이나 살고 있는 지역 구단으로 배정해줘.
근데 이거 진짜임. 야구 잘하는 팀 응원하면 되잖아요. 이런 말들 하지만 내 안에 흐르는 호남인의 피가 기아 타이거즈 외의 구단을 거부함.
회식 때만 되면 원피스를 입고 오는 직원. 평소에는 바지만 입다가 회식 날만 되면 예쁜 원피스를 입고 오는 동료가 있다. 개인적인 약속과 회식 날짜가 계속 겹치는 게 특이한 일이라고 생각했다. 오늘 회식 공지가 뜨자 비장한 표정으로
또 원피스를 입을 때가 왔군.
하고 읊조리시길래 그 연유를 물어보았다. 모든 형태의 의상을 통틀어서 원피스가 복부를 가장 덜 압박하는 형태의 옷이라서 원피스를 입으면 평소보다 고기를 훨씬 더 많이 먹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대답하셨다. 그랬구나. 고기와의 약속이었던 것이구나.
훈남이 평범녀에게 번호를 달라 한 이유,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을 좀 쓰려고요. 우선 제 소개부터 하자면요. 저는 21살 진심 평범한, 그냥 평범한 여자입니다. 뭐 정말 길거리 지나다니다 보면 열에 8명은 저 같은 얼굴일 거고 저 같은 스타일의 옷을 입고 있을 정도로 정말 평범합니다. 아무튼 제가 개를 한 마리 키우거든요. 이름은 랑이라고요. 호랑이. 네이밍 센스가 정말이지 형편이 없죠. 랑이 이 자식은 하루에 2번 산책을 안 가면 시름시름 앓는 척을 합니다. 그래서 방학한 김에서 요새는 특히 자주 데리고 다니는데요. 얼마 전에도 고놈 데리고 근처 공원으로 갔습니다. 뭐 근처니까 그냥 머리띠로 머리 쫙 넘기고 당연히 안 감습니다. 그리고 무릎 겁나 튀어나온 땅에 무릎 부분이 다 닿을 만큼 튀나온 추리닝 입고 위에 꽈티 입고 나갔습니다. 한마디로 안 그래도 평범한 얼굴 누가 보면 고개 돌릴 정도로 하고 나갔습니다. 공원을 한 4바퀴 돌았나요? 갑자기 누가 어깨를 두드리길래 뒤를 돌았더니 진짜 엄청 훈남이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그 짧은 순간에도 오, 눈부신 이런 생각하고 있는데 훈남이 창피한 기색도 안 보이면서 핸드폰을 쑥 내밀더군요. 이게 뭔 일이다냐? 놀라갖고 어버버거리는 건 안 어울리고 곧바로 핸드폰 잡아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훈남이
핸드폰 번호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그러더군요. 아이고 이게 뭔 횡재요? 로또다. 진심 그렇게 생각하면서 연기에 돌입했습니다. 뭐 그냥 아, 저기 제 폰 번호요. 이러면서요. 그랬더니 고개를 끄덕이길래 어색한 웃음 짓는 척하면서 폰 번호를 꾹꾹 눌렀습니다. 그 짧은 순간에도 몇 번이고 내 번호가 확실한지 확인 또 확인했죠. 그리고 나서 집에 와서 너무 좋아서 공중 발차기까지 하고 막 배가 근질거려서 비빔밥하고 얼굴에 웃음꽃 띄우고 있었는데 11시 넘어서 문자가 오더군요.
안녕하세요. 아까 공원에서 번호 받아갔던 사람인데요.
저는 곧바로 답장을 썼지만 한 10분 있다가 전송을 눌렀지요. 아, 네. 튕기는 건 맛이니까요. 그리고 그냥 뭐 하세요? 그냥 누워있어요. 뭐 얘기하다가 훈남이 그러더라고요.
저기 근데 아까 데리고 나오셨던 강아지가 암컷인가요?
그래서 뭔 갑자기 뭔 얘기요? 자식, 내 강아지한테도 관심을 가지는 거야? 귀여운 자식, 아이고, cute한 자식, 이러면서. 아니요, 수컷이에요. 이랬더니.
다행이네요.
이러더군요. 그래서 뭐가요? 이랬더니.
사실 제가 번호 따간 게 제가 키우는 애랑 교배시키고 싶어서요. 제가 키우는 애랑 교배시키고 싶어서요. 키우는 애랑 교배시키고 싶어서요. 교배시키고 싶어서요. 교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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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배.
나랑 교배하고 싶은 게 아니었어. 아이고. 지금도 그 일 생각하면 그때 먹었던 비빔밥이 넘어오려고 함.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